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퇴근하고 저녁을 먹고 들어왔어요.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아침부터 덮개를 열어놓고 나갔는데요. 제가 있는 대전은요, 낮에부터 비가 오더라고요. 점심때쯤부터 비가 왔던 것 같아요. 근데 비가 뭐 한꺼번에 많이 쏟아지는 건 아니고 촉촉하게 봄비처럼 양이 아주 적게 꾸준하게 그렇게 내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걸이대 다육이들 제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베란다에 바로 나왔습니다. 물보석 먹은 모습이 얼마나 예쁠까 상상을 하면서 왔는데요. 역시나 이쁘네요. 야, 이게 줄리아나가 이제 꽃봉오리처럼 동그랗게 얼굴을 말았죠. 이 아이들이 비를 맞았어도요, 날씨가 좀 썬득썬득하니 추우니까 뭐 웃자람 걱정 뭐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날씨가 춥고 바람이 있고 그러면 이런 아이들이 이제 웃자라는 거는 안 하고요. 이제 자기 몸에 겨울 대비를 하기 위해서 수분을 많이 저장을 할 거예요. 저장을 하고 또 속잎장 채워가는 거 뭐 이런 거는 하는데 잎장이 뭐 길어지거나 퍼지거나 뭐 이런 거는 없을 겁니다. 비를 잠깐 이렇게 맞으면은요, 이 물들미 조금 주춤해요. 이제 원래가 이렇게 들었던 아이들도 이 생장점이 있는데 녹빛이 살짝 보였다가 이제 화분 속에 수분이 서서히 또 말라가면서 또 물이 들어옵니다. 또 한 가지는 요번에 비가 오고 나서 내일하고 모레, 내일까지는 비가 오고요. 그 비가 그치고 난 다음에 새벽 온도가 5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새벽 온도가 5도여도 제가 5도를 기준으로 해서 다육이들을 관리를 하시라라고 1년차 초보맘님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낮의 기온이 10도 이상 위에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새벽 온도가 5도여도 낮의 온도가 19도, 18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육이들은요, 이 비가 아주 단비가 될 것이고 영양가 있는 영양 보충을 충분히 하는 그런 비가 될 거예요. 겨울을 대비해서 이 아이들이 실컷 물을 머금고 이제 찬바람 맞고 달궈지면서 이뻐질 거랍니다. 어제는 물 맺힌 모습이 없어가지고 색감은 조금 많이 들어왔어도 그래도 예쁘다라는 걸 못 느꼈는데요. 이 골드바이솔이 오늘 이렇게 이쪽에는 이렇게 녹빛이, 형광색 녹빛으로 이렇게 들어오죠. 이제 바깥쪽에 있는 이 핑크핑크하게 들어오는 잎장이 자주색으로 이제 들어와야 돼요. 간잎장으로. 그러면 애초에 처음 제가 데려왔을 때 그 모습을 할 거랍니다. 근데 조만간 비가 그치고 나면 한 이틀 정도 온도가 떨어진다고 해서 뭐 급격한 현상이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래도 최소한 상강은 지나야 다육이들이 이뻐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물이 안 들었어도 요 자체만으로도 물보석 먹고 건강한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적당하게 물 먹고 적당하게 빛감도 들어오고 또 건강하고 짱짱하고 아주 너무 예쁩니다. 제가 골드바이솔의 올해는 아주 그냥 너무 이뻐서 여름도 아주 그냥 무탈하니 녹는 거 하나 없이 건강하게 있어줘가지고 이제 바이솔 못 키운다 소리 안 할 거예요. 요렇게 놓으니까 형광색 빛이 싹 보이죠? 이쁩니다. 어제도 제가 보여드리고 요 페리도트도 아주 통통하게 물이 올랐고요. 너무 예뻐요. 빨간색이 이쁘고 제가 원래가 키웠던 저 아이 분갈이 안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올해 물들면 조금 보려고 그냥 분갈이 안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좀 건강한 모습을 보여서 제가 그러고 있는데 비 맞고 이렇게 손톱에 <laughs> 연지곤지를 콕콕 찍은 모습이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다육이는 햇살 비치는 모습하고 또 물보석을 안고 있는 모습하고가 너무 예쁘죠. 요건 아미스타예요. 아미스타도 물이 많이 고팠었는데 빗물 먹고 이제 이 아이는 이제 서서히 반응할 거예요. 오늘은 아직 물렁물렁하니 아직 물 반응은 없는데 요번 비로 벌써부터 낮에부터 비를 맞아가지고요. 잎장이 단단하게 짱짱하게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 아이는 뭐 비를 맞으나 안 맞으나 거의 똑같이 아주 짱짱합니다. 요게 제가 분갈이를 지금 2년 동안 안 한 것 같아요. 거의 뭐 명찰을 봐야 알겠지만 봄에 한 건 아니거든요. 작년에 제가 했나 안 했나 기억이 안 나요. 날짜를 보고 싶은데 지금 제가 손에 한 손이라 날짜를 못 보겠습니다. 그래도 올 가을에 그냥 이 모습 그대로 그냥 놓고 보려고 그래요. 이게 꺼내는 게 위험스럽긴 한데 어우, 화분이 묵직합니다. 제가 어쨌든 작년보다는 화분 사이즈들이 다 커져가지고요. 이게 하나씩 들었다 놨다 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묵직하니 그렇고요. 야, 베네서클도 이제 물보석 먹고 물이 더 들은 건 아닌데요. 물 반응한 모습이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요 홍치아도 단단하고 가운데 속잎이 이 초록잎파리가 이렇게 채워가는 게 너무 예뻐요. 제가 <laughs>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날씨가 추워서 이제 가을이 없이 겨울 문턱으로 가나 할 정도로 썬득썬득해졌는데 여름에 잠자서 안 깨어난다고 했던 아이를 제가 이제 추우라고 찬바람 맞으라고 여기다 내놨어요. 이거 아도데스거든요. 아직도 이렇게 얼굴을 안 피고 있어요. 근데 오늘 오자마자 이 아이를 보니까요. 이쪽은 봉우리가 그냥 그대로 있죠. 근데 이 화분을 제가 지금 돌려놨거든요. 이쪽 반대쪽은 이제 조금 반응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얼굴을 피려고 조금 준비 작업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답니다. 이 거미줄에 하엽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것도 있고요. 동글동글해도 그래도 건강한 편이라 기다리고 있어요. 얼굴이 이제 활딱 피는 모습을 보려고. 제가 베란다에서 아도데스 얼굴 피는 모습을 못 봤어요. <laughs> 봄에 데려와가지고 못 봤거든요. 그래서 올해 좀 보려고요. 요거는 루신다 철화인데요. 루신다 철화도 뭐 은은한 파스텔 톤으로 들어왔는데 아주 성격 순둥 착할 것 같아요. 뿌리 활짝도 금방 하고 그랬는데 요거는 이제 난간이라 반만 화분이 젖었을 것 같은데요. 반쪽은 안 젖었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다 젖지질 않아가지고 제가 햇빛에 바람에 계속 내놓고 좀 뭐 잎장 좀 짤뚱하게 다져볼 거나 하고 이렇게 내놨는데요. 이거 보라카이랍니다. 이 아이도 물이 들으면 아주 이쁜 아이인데 도대체가 다져질 생각을 안 하네요. <laughs> 아무리 봐도 여름 때하고 거의 똑같은데요. 그래도 그나마 조금 위로가 되는 게 생장점 있는 데서 새 잎장을 한두 장, 많이도 아니에요. 조그맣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 나오는 새 아가 잎장이 보라색으로 나와요. 보라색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서 이제 조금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물타임을 안쪽에 아들하고 걸이대에 있는 다육이들하고 이제 물타임을 좀 맞추려고 오늘 안쪽에 있는 아이들도 이제 수돗물 관수라도 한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직장 동료들하고 저녁 식사를 하고 늦게 오는 바람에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가지고 밤에 또 수도꼭지로 샤워를 시켜주기가 조금 그래서 내일 조금 일찍 와가지고 여기 있는 아이들도 이제 수돗물 관수할 거예요. 그래도 찬바람 맞고서 요 새 잎장 올리는 거 보세요. 요거는 포크엔젤 금이랍니다. 노란빛이 지난번보다 조금 많이 나왔나요? 근데 지금 물타임이라 물이 고파요. 그래서 잎장에 윤기가 있거나 뭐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어저께 저면관수 한다 했는데 저면관수 통이 작아가지고 순서를 지금 기다리고 있다 하고 했는데, 문가드니스하고 어저께 담궈놓은 아이를 지금 오자마자 꺼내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제 오늘 내일 물관수 하기는 할 건데요. 그래도 급해서 오늘 저면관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물이 고픈 모습이 보인답니다. 그래서 내일 빗물 관수를 하더라도 뭐 이틀 정도 물에 담궈져 있다고 크게 탈나는 거 아니니까 이렇게 잃어버릴까 봐 미리 담궈 놓는답니다. 제가 기울인 김에 이것 좀 보여드릴까요? 또 보여드려요. <laughs> 제가 맨날 궁금하니까 이거 많이 컸어요. 홍등이, 자, 이거는 이제 나중에 나온 작은 잎장이고요. 자, 큰 얼굴이 요만큼 컸어요. 큰 얼굴이 요만큼 컸는데 이 아이는 초록빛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빨갛게 이러고 나오고 있고요. 요쪽에 밑에 안 보이죠? 저쪽 밑에 하나 또 나오고 있어요. <laughs> 근데 제가 물찬 잎장 다 띄어냈는데 저 잎장 하나 남았잖아요. 저 잎장은 물 안 차고 그대로 있어요. 짱짱하니 물 반응을 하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안쪽에 아이들이 물이 고파서 저녁에 같이 맞춰서 줬어야 되는데 제가 늦게 오는 바람에 내일로 미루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일도 비 소식이 있고요. 내일도 흐려요. 그리고 온도는 조금 더 내려갈 것 같아요. 지금 베란다 온도가 자 17도, 잘 안 보이죠? 17도고 비가 왔다고 습도가 67이네요. 그래도 여름 때 습도하고는 또 달라요. 가을에는 온도가 낮고 바람이 많기 때문에 다육이 건강에 다육이가 아파하는 그런 모습은 없을 거랍니다. 그래서 지금 10월 달에는 편하게 물관수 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laughs> 저녁을 친구들하고 많이 먹고 왔더니 지금 이렇게 조금 움직이고 말을 하는데도 숨이 차가지고 헐떡거립니다. 짱이마 왜 저래? <laughs> 그러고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배가 불러서 그래요. 배가 불러서. 아유, 비가 와서 물이 더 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비보약 먹고 탱탱해진 모습, 그 모습이 너무 이쁘네요. 자리 바꿈을 조금 할까 생각하다가 카메라부터 들었어요. 더 늦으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요거 립스틱이거든요. 아주 저렴이 착한 창이죠. 립스틱인데 립스틱이 이제 라인이 많이 들어왔네요. 이것도 이제 빗물 먹으니까 화분이 묵직한데 요 끄트머리에 살짝 화상 자국도 있어요. 물든 건지 화상 자국인지 구별이 안 되시죠? 근데 살짝 화상을 입었고요. 많이 들었어요. 처음에 나올 때보다 색감도 많이 들었고 립스틱이 이렇게 순둥하니 이쁘답니다. 이 단순하게 외두보다는 이렇게 군생을 키우는 재미도 괜찮답니다. 파랑새? 파랑새를 한번 볼까요? 아이고야, 꺼내려면 힘듭니다. 자, 파랑새도 이제 물을 짱짱 먹었어요. 아이고, 이제 완전히 빨강새가 됐네요. 빨강새가 됐고, 지금 에어컨 실외기후에 키우는 파랑새 제 1호들이 지금 있는데 거기는 아직까지도 빨강색이 안 보여요. 이제 조금 이 아이보단 늦어지겠지만 이렇게 빨강색이 아주 싹 들어오고 물보석이 <laughs> 이렇게 기울인 물방울이 아직 뚝뚝 떨어집니다. 지금도 비가 살짝 오고 있어요. 보이지는 않지만 이슬비처럼 안개비처럼 지금 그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야, 슈가베이비도 제가 비를 그냥 맞췄어요. 저 아이를 뺄까 말까 약간 고민을 했는데 어쨌든 안에 들어와서 햇빛이 없는 곳에서 관수를 하는 것보다는 바깥에서 찬바람 맞으면서 빗물 관수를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아침에 그냥 냅뒀고요. 요게 이제 분갈이 하고서 빗물을 처음 맞는 거거든요. 이제 그림자가 져가지고 얼룩얼룩해 보이기는 하지만 제가 아직 하나씩 꺼내 보겠습니다. 꺼내지는 아이들만 꺼내 볼게요. 베카시스가 이렇게 물보석 먹고요. 뿌리 활짝 해가지고 색감이 이 정도로 들어왔네요. 위에서 볼 때는 요것만, 이쪽 얼굴만 보이니까 백분만 보이는데 이쪽을 보니까 색감이 백분이 씻겨진 잎장 사이 속에 색감이 아주 들어왔고요. 뿌리 활짝한 게 너무 기특해요. 뿌리 활짝해서 건강하게 있는 모습이 너무 기특하죠. 그렇게 걸이대에 묵둥이들이 사이사이 섞여 있어요. 베카시스도 그렇고 요게 롤리폴리.
청키인가? 아, 청키네요. 청키. <laughs> 헷갈립니다. 요거는 시프러스예요. 시프러스로 올해 제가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그랬더니 잎장을 채워가는 게 안 보여요. 그냥 그대로 얼음땡하고 있는 것처럼 저러고 있는데요. 뭐 서둘러서 하지 않고 빛감 들어오는 거 보고 해주려고 한답니다. 자, 춥스가 완전 초록초록하게 있더니 요 정도로 물이 들어왔네요. 그래도 물 먹고 물 반응 빵빵해서 아주 그냥 단단하니 짱짱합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레드 환타지아 많이 물을 굶겼다고 했잖아요. 잎장을 좀 짤뚱하게 만들려고 많이 굶겼는데 그래도 요렇게 빗물을 딱 맞고서 이제 물 반응을 해서 잎장이 좀 단단해지는 모습을 보면 좀 이뻐지겠죠? 꺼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아, 당인은 아주 올해 너무 이쁩니다. 당인 금도 이쁘고 미니 당인도 이쁘고 어쩌면 이렇게 잎장이 동그랗게, 이게 이제 해가 묵으니까요, 길쭉한 잎장이 없어지고 500원짜리 동전처럼 잎장이 동글동글해요. 그 모습이 너무 이쁩니다. 제가 작년에 엘사를 실패했잖아요. 이제 올해는 여름을 넘기고 가을에 이렇게 엘사가 아주 굉장히 건강하게 있어요. 약간은 묵은둥이로 데려오기는 했는데요. 그래도 간잎장으로 빨강색이 들어오는데 이 초록잎장이 제 얼굴 쪽을 향해 가지고 초록하게 보이지만 아마 밑으로, 이 밑에서부터 물이 드는 아이라 밑에는 빨강색으로 들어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저께 아메치스하고 요 분갈이한 샹그릴라하고 그 첫물을 살짝 주고요. 그냥 걸이대 내놨어요. 비를 맞추려고요. 왜 그랬냐 하면은요, 이 아이는 제가 뿌리 정리를 많이 안 했어요. 네, 밑등 자른 아이가 한 2개 정도, 3개 정도 있어요. 나머지는 뿌리가 있고, 그래서 이제 그냥 빗물을 맞추면 뿌리 활착을 더 잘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때문에 비를 그냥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번 비가 과하지 않게 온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봄비처럼 촉촉하게 내려오면 뭐 그리 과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요거는 제가 요게 헤르미온느예요. 두 번째 데려온 헤르미온느인데요. 묵은둥이 헤르미온느는 제가 더 작은 콩분에 지금 분갈이 해가지고 안쪽에 있거든요. 요것도 라인의 색감이 핑크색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카메라가 이 색감을 표현을 못하네요. 표현을. 그래도 어쨌든 색은 덜 들어왔어도 빗물 먹은 모습이 너무 이쁩니다. 카메라가 커가지고 다육이 얼굴들이 잘 안 보이죠. 자, 이렇게 저 집시가 이뻐졌는데요. 제가 지금 밤에 담으니까 이 집시 색감이 이 카메라가 표현을 못해요. 요거보다 훨씬 진하고요. 물보석 먹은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좀 확대를 해볼까요? 그러면 색이 좀 제대로 보일라나요? 물보석 먹은 모습도 이쁘고요. 아주 짱짱하니 너무 이쁩니다. 요 연봉도 그렇고요. 연봉도 이렇게 비를 맞았어요. 이런 아이들은요, 물 좋아해요. 잎장을 떨구고 무름병 뭐 이런 것도 예민한 다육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는 물을 싫어하는 다육이로 구분하지 않고 물 좋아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요 아이들을 물 줄 때는 충분히 충분히 관수를 한답니다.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 터치를 뭘 잘못 눌렀는지 화면이 하얗게 보여가지고 잠깐 껐다가 다시 켰어요. 이거 보세요. 아유, 옐로우 멜로우가 이렇게 이제 파스텔 톤으로 색감이 들어온 게 너무 이쁩니다. 아주 오묘한 색감을 내고 있죠. 다육이마다 이 색감이 특색이 다 있어요. 요거는 섭세실리 금이랍니다. 섭세실리 금이 얼굴이 분갈이하고서 많이 줄어들었어요. 작년보다 얼굴이 3분의 2 정도 줄어들었고 짤뚱해졌다고 할까요? 사이즈를 조금 작은 분으로 옮겨 주었더니 얼굴을 더 좀 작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이거 요 방울복랑은 걸이대에서 제가 키워보겠다고 이렇게 비를 맞춰가면서 계속 걸이대에 있었잖아요. 여름부터. 근데 이제 이렇게 코끝에 점을 이제 찍기 시작하네요. 요 아이가 조금 약간 앙상한 게 있었거든요. 잎장 두 개 떨어뜨리고 새 잎장이 나와가지고 그 공간을 조금 메꿔주는 것 같아요. 요새 이제 날씨가 시원하니까 제철 만났다 하고 좋아라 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아이들이 조금 안쓰럽네요. 오늘 제가 조금 일찍 와가지고 물관수를 했어야 하는데 직장 동료들이 밥 한 끼 먹자고 그래가지고 거절을 못해서 또 이렇게 저녁을 먹고 왔더니 엄마만 배부르고 나는 배고프다 하고 다육이들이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로사로아도 물이 색감이 드네 안 드네 해도 많이 들어왔죠? 이쁩니다. 이제 베란다 안쪽에 아이들은요, 이제 내일 물관수 할 거예요. 내일 물관수 하는데 분갈이 한 아이들은 살짝살짝 지나가는 식으로 그렇게 주고요. 그냥 구별하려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숫자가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거의 두 번째 물 먹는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내일 수돗물 관수를 1차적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 방제는 11월 달에 하시면 좋아요. 원래 12월 전에, 이제 춥기 전에 바깥에 있는 아이들이 방제를 해서 안으로 들어오면 좋은데 여의치 않으면 안으로 들어와서 방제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도 3, 6, 9, 12, 1년에 4번 계절이 바뀔 때 한 번 더 해주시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아이들은 많이 물이 고프지만 그래도 컨디션이 아주 나쁜 것 같진 않아요. 박하장이 이렇게 뿌리 내렸나 모르겠어요. 어저께 첫물 조금 주었어요. 살짝 주었는데 몇 가지 이렇게 빨가스름하게 색이 들어오고 이제 분갈이 했다고 이렇게 하엽도 지고 그러고 있는데요. 그래도 그 난해한 수형을 좀 잡아줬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안쪽에 아이들은 색감이 거기서 거기인 것 같긴 한데 멀로가 조금 색감이 들어오나요? 이렇게 묵은둥이라 색감이 살짝 코끝에 점을 찍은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으네요. 요것도 요거 질리언 금인데요. 색이 많이 들어왔죠? 근데 이 아이는요, 라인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피멍으로 들어와요. 피멍으로 들어오는 게 아주 신비스럽고요. 요 가운데 얼굴이 지금 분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진짜 이뻤잖아요. 한아름이 이제 뿌리 활짝 해가지고 내일 물을 주면 물 반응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붉은색의 물이 요 가운데 생장점 있는 데까지 이렇게 들은 것 같아요. 살짝 물이 더 들었습니다. 뭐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아요. 요 아이가 문제죠. <laughs> 왜 이러고 있냐고요. 초록초록한 아이로. 요거 금이라고 고가에 <laughs> 저한테 제 기준으로 약간 고가로 데리고 왔어요. 근데 사실은 얼굴이 요만할 때, 아주 조그말 때 데리고 왔는데 이만큼 큰 거고요. 요것도 이제 목대가 땅바닥에 딱 붙었었는데 요만큼 큰 거예요. 요 아이는 물고픈 표시를요, 이렇게 민입장이 주름이 진 걸 보고 너 물고프구나 하는데, 어제 사실은 주고 싶었는데 하루만 참아라 하고 오늘 주려고 안 주고 있었고요. 요 티타노시스는 어저께 물을 살짝 얹어 주었어요. 오늘 물관수를 전체적으로 할 거를 예상을 해서 물을 많이 안 줬어요. 분갈이 한 아이들 첫물 주는 것도 양을 조금 줄여서 둘러서 평소보다 반 정도 주었는데요. 그래도 온도가 시원하고 춥고 이제 그러니까 뿌리 발착은 더 빨라진 것 같아요. 금방금방 하는 것 같아요. 흔들리거나 뭐 그런 아이는 없습니다. 아래쪽도 제가 저면관수도 하고 개별관수도 한 아이들도 있고 한데요. 여기 그새 이제 또 물이 고프네요. 지난번에 저면관수하고 좀 탱탱해졌다 했는데 원래 그 말랐던 모습으로 다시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내일 관수하면 좀 괜찮겠죠? 제가 블루드래곤은 여름에 나기 힘들어가지고 좀 전전긍긍 했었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여름을 잘 났어요. <laughs> 아픈 기색 하나도 없이 여름을 무사히 보낸 걸로도 아주 만족하는데요. 요 아이가 늦게 어제 오늘 이렇게 빛 받는 쪽으로 색감이 살짝 들어오네요. 밑으로는 좀 초록초록한데 이렇게. 근데 이 블루드래곤이요, 이 아이가 약간 그 사짜? <laughs> 가짜 블루드래곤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블루드래곤은 손톱이 매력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블루드래곤 이름표를 달고 오긴 했는데 손톱이 진하질 않아요. 이 블루드래곤은 손톱이 아주 또렷하게 손톱만 불이 빨갛게 물이 드는 게 특색인데, 이 아이는 이렇게 입장으로 물이 드는 게 평소에 그 보통 일반적인 블루드래곤하고는 조금 다른 모양새죠. 다른 모양새인데, 아니 뭐 그래도 이렇게 색감 들어오고 건강하니까 예쁘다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밥그림은 뭐 여전하고요. 요거 뭔지 아시나요? 요게 시그릿 가든이에요. 시그릿 가든 맞나? 어쨌든 시그릿인데요. 요게 제 베란다에서 6년 동안 있는 아이예요. <laughs> 근데 저렇게밖에 못 키웠어요. 그래도 베란다에서 아직 살아있고 올해 이렇게 자주빛을 보여주네요. 여왕은 어저께 저면관수하고 지금 방금 꺼내놨어요. 방금 꺼내놔서 내일이면 얼굴을 조금 피지 않을까 싶은데 요것도 이제 물에 담갔다 꺼냈다고 좀 이쁩니다.
작년 상강, 올해 상강도 24일이에요. 거의 23일에서 24일 정도가 상강인데요. 올해는 24일이더라고요. 근데 작년 상강 때는 첫 서리가 왔었어요. 와가지고 저 덮개 덮어놓고 신문지 이불 덮어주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요. 올해 상강은 이틀 뒤에 5도까지 떨어지는 날씨가 지나고 나서 거의 정상적으로 영상 새벽 온도가 9도 정도로 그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상강에는 서리가 내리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 왜 묘하게 왜 절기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잖아요. 근데 일기예보상으로는 지금 현재 온도, 상강의 온도가 새벽 온도가 9도예요. 9도라서 뭐 신문지 이불 덮고 덮개 덮어주고 이런 과정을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마왕이랍니다. 하엽을 한쪽으로만 띄워줬더니 얼굴 모양새가 영 이쁘지 않은데요. 이렇게 피멍으로 들어오는 모습이 이쁘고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있는 게 이게 아마 물고파서 이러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자, 오늘은 베란다 아이들 물보석 먹은 아이들 좀 저도 감상하고 내일 오늘 물관수 하려다가 늦어서 못해갖고 내일 하려고 마음 먹고요. 그래도 걸이대 아이들은 적당히 적당히 물을 먹어서 이번 비가 보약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이고, 아직까지 이렇게 초록이로 있는 아이가 언제 물이 들으려나 하고 진짜 눈 빠지겠습니다. <laughs> 물들 거 기대하다가 눈 빠지겠어요. 이러다가 춥다 춥다 하고 눈 소식이 있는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줄리아나를 좀 꺼내보려고 했더니 안 꺼내지네요. 자, 오늘은 또 영상이 이렇게 길어져서 물보석 먹고 비 맞았다고 보고 드리려고 <laughs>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이번 관수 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또 피해서 안으로 들어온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육이는 어쨌든 춥게 관리를 해야 돼요. 지금 온도는요, 추운 것도 아니에요. 이 아이들은 그보다 더 낮은 추위도 잘 견딘다는 거. 그리고 못 견디다 하더라도요, 이렇게 안쪽에서 과잉보호 <laughs> 그렇게 관리를 했다 하더라도 지금 창문 활짝 열어놓고 시원한 바람 실컷 쐬게 해주세요. 그래야 겨울을 잘 견뎌낼 수 있답니다. 너무 따뜻하게 보호를 하면은요, 겨울나기 힘들어요. 그래서 춥게 키우기, 시원하게 해주기, 뭐 그렇게 물관수 아직까지는 하면서도 좀 춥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도 아직은 괜찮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 한 가지 산간지방에 첫서리 살얼음이 온다, 내가 있는 곳에 살얼음이 온다라는 소식이 있으면 살짝 신문지 이불 덮어서 지내는 걸로 하시고요. 그래도 따뜻하게 이 창문을 닫는다든가 그런 건 하지 마시고 이 위에다가 신문지 이불만 한번 덮어서 제일 걱정되시면 그렇게 하고 지내시면 된답니다. 아주 요즘 다육이 키울맛 나죠? 자, 요 시간을 최대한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